아, 배고파. 먹읍시다. <laughs> 아, 이거거든, 이거거든. 어? 예. 비빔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비빔면은 몇 개 끓입니까? 예. 뭐, 좀 배가 고픈가? 안 고픈가? 할 때 두 개. 배가 고플 땐 세 개 끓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제가 하, 비빔면 제가 제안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런 비빔면 종류는 말이죠, 다섯 개 말고요, 식스팩이 나와야 돼요. 왜냐? 예. 이게 진짜 두 개 아니면 세 개 먹는데 다섯 개가 있으면 애매해지잖아. 세 개 먹고 두 개 먹으면 되나? 그럼 세 개씩 두 번 먹고 싶을 때. 그러니까, 예. 이와 삼의 공배수죠. 공배수인 육. 예. 식스팩으로 만들어주면 정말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예, 저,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비빔면은 한, 그, 물을 이렇게 짜잖아요. 물을 털어내잖아. 그때 물을 다 하지 마시고요. 밑에 이렇게 살짝, 예, 살짝, 살짝 국물이 남게 요렇게 물을 빼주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촉촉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일단, 예, 그, 일단 한 입을 맛을 볼게요. 음, 음, 음. 비빔면 언제나 오라. 언제나 오른데 더 옳게 만들어주는, 음, 이사금 스타일, 이사금식 비빔면 맛있게 먹기. 예, 첫 번째가 또 재료가 들어갈게요. 첫, 저의 이제 노하우죠. 왜냐하면 이게 해외에 살잖아요. 그러면 한국에서 이렇게 먹게 되는, 한국에서는 그냥 쉽게 먹던 거를 막 그런 고민을 해. <laughs> 인생 고민 안 하고 그런 거 있죠. 아, 이걸 어떻게 좀 더 맛있게 먹을까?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게. 이렇게 먹으면 되지. 첫 번째, 예, 계란후라이. <laughs> 계란 후라이를 어떻게 한다? 살짝 반숙으로, 예, 살짝 반숙으로 해서 이 노른자 쳐 터지게. 아, 요렇게 해서 일단 제가 한, 한 젓가락 먹어볼게요. 요, 그걸 아시죠? 그 비빔면을 드시다 보면 좀 과하게 새콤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예, 계란이랑 같이 먹으면 그걸 또 잡아주죠? 음. 오. 그 계란을 할 때 어떻게 한다? 기름을 많이 둘러. 네, 기름을 많이 둘러. 어차피 몸에 좋으려고 먹는 비빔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름 많이 둘러서 강한 불로 중국집 스타일로 이렇게 익히시면 사이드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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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자가 이렇게 노랗게 해서 좀 질겨지게, 뭐 좋아, 이거 호불호가 있어. 어, 인정. 이렇게 해서 요렇게 계란 후라이를 하시는 게 요게 진짜 계란 후라이죠. 제 기준에선. 아, 물론 어, 취향 존중이고요. 다른 분들의 취향 존중합니다. 아, 이거다 이거. 아, 이거다. 그런데 이대로 끝나면 이사금이 아니죠. 어, 계란 후라이 하나 얹었다고 해서, 에? 이사금이 생각하는 비빔면과 가장 어울리는 한국의 김치 뭘까요? 궁금하시죠? 그건 바로 갑자기 흐려져서 노출이 뚝 떨어졌어. 부추김치 나오자마자. 그렇죠. 이 부추김치입니다. 부추김치. 부추김치. 이게 또 기가 막혀. 이게, 이게 기가 막혀요. 에? 좀만 남겨놓자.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이 부추김치와 비주얼 다시 보실래요? 부추김치와 계란 후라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 비빔면은 이거 뭐 기가 막히죠. 부추김치는요, 아, 뭐 새콤한 잘 익은 부추김치도 맛있지만 비빔면 자체가 좀 새콤하다 보니까 <laughs> 아니 뭐 이것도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를 하냐.
무슨 맛 칼럼니스트인 줄 알겠어? 이 부추 자체도 워낙, 아 이거 <laughs> 아 완전 신났네 또. 비빔면 자체도 워낙 새콤한 맛이 있기 때문에 이 부추김치는 오히려 덜 익은 녀석, 예, 덜 익은 녀석으로 하시는 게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처럼 말이죠. 음. 음. 와. 아, 부추의 씹히는 맛과 아, 비빔면의 새콤달콤한 맛. 거기에 이 노른자를 살짝 까서 넣어볼까요? 음. 반숙 노른자. 야, 이거 비주얼 미쳤다. 이거 스테이크급이다 이거. 와. 음. 와. 야. 와, 이거는 뭐, 아, 손이 떨리는데. 어, 감당이 안 돼. 아. 어, 입안에 지금, 아, 와, 입안에 지금 가득 쌓이는 이 맛이 감당이 안 되네요. 세상에, 이럴 수가. 어, 뭐야 이거. 아, 이 반사가 돼가지고. 어, 나는 또 비빔면에 후광이 생기는 줄 알았네. 와, 이, 어. 반사가 돼서 역시. 아, 그리고 제가 설명 안 드렸나요? 비빔면은 그냥 그릇에 먹는 거 아닙니다. 양푼에 먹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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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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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이거 팔도에서 보내줘야 되는 거, 팔도 비빔면 맞죠? 네. 팔도에서 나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로 먹어주면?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유튜브에서 이거 보신 분들은 무조건 지금 끓인다니까? 편의점 달려가신다니까, 이거. 무조건 끓이게 돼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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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상은, 이 영상은 내가 볼 땐 이 영상 클릭수 곱하기 이에서 삼. 예. 그만큼 이제, 음, 비빔면 매출 올라가다니까요, 정말. 음. 아, 이 부추김치 조합은 제가 처음 이렇게 먹고요. 아, 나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 보세요, 밑에 아직까지 퍼지지 않고 밑에 아주 촉촉한 이 양념이 남아있죠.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비빔면을 아주, 네, 촉촉하게 즐기실 수 있는, 이게 비빔면이 퍼지는 것만큼 극도로 이게 맛이 확 꺾이는 경우가 없어요. 네, 비빔면은 촉촉해야 됩니다. 이거거든, 이거거든. 음. 와, 예. 에? 에? 계란, 에? 부추. 와, 아쉽다, 아쉬워. 아, 아쉬워. 세 개 끓였어야 됐어. 아. 음. 아. 음. 마지막까지 남은 노른자.
요렇게 깔끔하게 오늘도 항상 말씀드리죠. 이사금의 먹방은 이사금이 주인공이 아닙니다. 음식이 주인공이죠. 네. 오늘, <clears throat> 오늘 정말 비빔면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구나. 아, 그건 치울게요. 다 먹은 거니까. 비빔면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도 있구나 라고 느끼신 분들은 지금 달려가셔서 네, 두 개, 최하 두 개 삶으시고요. 추천과 구독. 추천이 아니지. 좋아요와 구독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사금, 어, 이사금 인스타그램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아, 정말 그 정신 나간 먹방으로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